흑당 맛동산. 안녕하세요. 저는 계란티비의 계란껍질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홈플러스에 갔었어요. 근데 꼬꼬댁이 갑자기 흑당 맛동산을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어, 전 원래 맛동산 싫어하거든요.
꼬꼬댁이 어렸을 때는 맛동산이 한 종류밖에 없었는데 멀리서 봤는데 색깔이 까만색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그랬더니 그 일하시는 분이 신제품이라고 추천해 주, 해주셔가지고 무슨 맛인지, 요즘 흑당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데 과연 무슨 맛일지? 근데 그분이 그랬어요. 어린이 입맛에는 안 맞을 수도 있다고.
네, 진짜 맛동산.
네, 자 한번 열어보십시오. 과연 무슨 맛일지.
아니, 어떻게 열어요? 에잉? 아, 여기 뜯는 곳 있어요.
가위, 네, 뜯어보세요. 자, 일단 냄새. 어, <laughs> 냄새 리뷰. 어때요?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저, 제가 한번 이 냄새 한 번만 맡아볼게요.
양념치킨 냄새 나요.
아, 냄새는 그냥 맛동산이랑 똑같은, 다를 게 없습니다.
먹어봐요.
자, 일단 비주얼 한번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여요?
아니요. 자, 이게 포, 포커스가 나는 늘 어떻게 맞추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게 포커스가 여기 안 맞춰. 됐다, 됐다, 됐다. 색깔이 그렇게 봉지에서처럼 까만 색깔은 아니에요. 봐봐. 보세요. 비교해 드릴게요. 이 봉지에서는 진짜 완전 무슨 짜장면처럼 <laughs> 시커먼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인가요? 꼬꼬댁 얼굴은 이미 했는데, 어, 그, 아,
음, 음, 정말 이거는 맛동산의 회패 실패작인 게 뭐냐면 그냥 맛동산이랑 맛이 거의 전혀 다르지가 않네요. 뭔가 그 흑당, 그 흑설탕의 향이 확 날 줄 알았는데 그런 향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맛동산이랑 맛이 똑같아요. 계란껍질님 맛동산 무슨 맛인지 알아요? 원래 맛동산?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근데 맛없어 보여요.
맛없지 않은데 먹어보세요.
어, 어, 핥아봐도 맛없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 그냥 맛동산이랑 별다를 맛이 없다는 그런 리뷰였습니다. 안타깝네요. 뭔가.
짜잔!
자, that was our short review of 흑당 맛동산. Bye bye.
안녕. 빠빠이.